안녕하세요. 온에어닥터스 김민희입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60, 70%가 경험하는 흔한 질환, 바로 자궁근종이 있습니다. 자궁에 있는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세포 분열을 하면서 혹처럼 종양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다행히 생명을 위태롭게 하지는 않지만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생리통, 골반통, 생리량 과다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난임이나 유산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겠죠. 오늘 온에어닥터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자궁은 방광과 직장 사이, 여성의 하복부에 위치하는 생식기관입니다. 내부가 비어있는 두꺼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때 자궁 근육 조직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해 생기는 양성 종양이 바로 자궁근종입니다. 자궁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임신인데요. 자궁은 정자가 유입되는 통로고 수정란이 착상하는 장소며 태아가 태반을 형성해 이를 토대로 성장 발달하게 되는 곳입니다. 때문에 자궁에 생긴 근종은 태아의 착상이나 성장을 방해해 난임과 유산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여성에게 발생하는 종양 중 가장 흔한 질환으로 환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질환. 생명을 위협하진 않지만 여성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자궁근종. 오늘 온에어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성들의 자궁 건강과 삶의 질을 위협하는 자궁근종의 모든 것. 산부인과 전문의 정종일 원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봅니다. 대표적인 여성 질환이죠. 자궁근종에 대해서 산부인과 전문의 정종일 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35세 이상 여성들에게 아주 흔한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 질환이 자궁근종인데요. 일단 어떤 질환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궁 근종이라는 것은 자궁벽이 근육으로 되어 있는 것인데 거기에 근육층에 혹이 생기는 걸 말하는데 양성의 혹이라고 부릅니다. 양성의 혹은 생명에 지장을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증상이 없다면 그냥 안고 갈 수도 있는 그런 질환이죠.
그렇군요. 그러면 여성들에게 정말 흔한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생기는 원인이 있을 거거든요. 그 원인도 좀 짚어주실까요?
아직 정확하게 이론적으로 확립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회자되는 것은 여성 호르몬이 주로 작용을 많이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통계적으로 역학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비만 환자랄지, 임신을 하지 않는 여성이랄지, 고기를 많이 먹는 여성이랄지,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경우랄지, 이런 경우에 더 많이 발생한다고 그렇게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구체적인 원인이 딱 밝혀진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위험 인자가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그중에 하나로 여성 호르몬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성이라면 정말 누구나 자궁근종에 걸릴 수 있다, 노출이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자궁근종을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오랫동안 생리기간이 너무 고통스럽게 생리양이 너무 많다, 과다월경, 그리고 생리할 때마다 통증이 심한 월경통, 허리의 요통이랄지 이제 압박 증상으로 빈뇨 증상이 있는 경우, 이런 증상들 호소가 왔을 때 이제 초음파로 체크해 보면은 혹이라는 걸 확인하게 되지요.
근데 자궁근종이 어디에 생기냐에 따라서 종류도 나뉘고 증상도 좀 달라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것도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을 드릴까요?
아주 간단하게는 자궁이라는 기관은 바깥에 장막이라는 겉싸개가 있고 속에는 이제 수정란이 착상하는 내막이라는 속싸개가 있죠. 그 사이에 근육이 들어있는 자궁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장막 밑에 생기는 걸 장막하 근종, 근육 속에 생기는 것을 근육 내 근종, 그 다음에 점막 밑에 생기는 것을 점막하 근종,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가임기 여성의 약 35%, 35세 이상 여성의 약 절반 정도에서 발견되는 자궁근종. 과거에는 출산을 끝낸 30대 중후반, 40대에서 많이 발병했다면 최근에는 발병 연령층이 20, 30대 초중반으로 젊어지고 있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빅데이터, 자궁근종 연령대별 환자 수 증감률을 살펴보면 30대 자궁근종 환자의 경우 연평균 5.3%씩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궁근종의 원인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여성 호르몬, 사회 환경적 요인 등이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40세 이상 자궁근종 가족력이 있는 경우, 임신 경험이 없거나 비만한 여성의 경우 자궁근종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생리양이 많아지거나 기간이 길어지고 평소 피로하고 허리, 골반 통증이 있다면 자궁근종의 신호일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자궁근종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사실 요 자궁근종이란 게요, 자궁, 특히 임신과 출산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에 속하는 또 질환이기 때문에 많이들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또 그와 관련돼서 많은 정보들이 돌고 있지요. 오늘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에서 정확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비만하면 더 잘 발생한다. 사실 비만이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자궁근종에도 해당이 될까요?
이제 비만 세포의 이제 그런 이제 생화학적인 변화로 인해서 이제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더 많이 발생해서 그게 근종을 더 악화시키지 않나라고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비만하면 더 잘 발생한다는 건 진실이었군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도 확인 들어갑니다. 자궁근종은 암이 되기 쉽다. 사실 자궁근종이 혹이기 때문에 암으로 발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것도 좀 진실인지 오해인지 확인해 주십시오.
자궁근종은 이제 태생학적으로 이제 양성의 혹인데, 물론 그게 변성을 통해서 나중에 시간이 되다 보면은 극히 일부분이지만은 그런 나쁜 쪽으로 발전할 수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이게 평생 가지고 와도 특별한 불편한 증상이 없다면은 안고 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수술적인 방법으로만 문제를 해결할 때는 환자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불편하지 않으면은 폐경 때까지 지켜보자 한 말들을 많이 하셨던 이유가 바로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켜보자 한 말씀을 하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어쨌거나 자궁근종은 암이 되기 쉽다는 건 오해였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불임을 유발한다. 아무래도 자궁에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불임과도 좀 연관이 있을 것도 같습니다. 이것도 좀 확인해 주시죠.
아무래도 이게 점막하 근종이라는 걸 조금 전에 구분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궁 내막에는 수정란이 착상하는 공간인데 그 착상에 방해를 할 수가 있고, 또 착상이 됐다 하더라도 이게 성장하는데 공간의 협소함으로 인해서 이게 성숙하는데 이제 장애를 줘서 유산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겠죠.
네, 자 이렇게 자궁근종에 대해서 헷갈리는 내용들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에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궁근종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분 만나서 치료는 어떻게 받고 진단은 어떻게 받으시는지 살펴본 후에 이야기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경 때마다 찾아오는 통증과 불편한 증상에 병원을 찾은 환자. 자궁근종이 있다라는 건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출산 전에 이제 병원에 와서 검사를 했는데 이제 근종이 있다. 그 정도로만 들었었고 이제 좀 아프더라고요. 생리 출혈량이라든지 잦은 출혈이라든지 허리 통증 같은 거 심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작은 근종이 이제 점점 커지고 있다고 말씀해 주신 거죠.
혹시 자궁근종으로 인해서 느꼈던 어떤 불편했던 증상들이 따로 있으셨나요?
한 달에 생리를 한 3번 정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허리 통증 같은 경우도 그렇고 거기에서 오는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 같은 경우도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힘들었죠.
산전 검사에서 자궁근종의 존재를 알게 됐다는 환자. 작고 증상이 없었던 자궁근종이 점점 커져서 월경 과다에 통증까지 생겼는데요. 근종으로 인한 출혈과 통증이 심해져 정확한 검사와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자궁근종은 대부분 초음파 검사로 진단하게 되는데요. 초음파를 통해 자궁근종의 발생 위치와 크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의 증상을 먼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진찰 방법으로는 초음파가 있습니다. 물론 내진과 초음파를 하게 되는데 이제 요즘은 가장 정확한 방법이 이제 초음파니까 영상학적으로 이렇게 확인하는 거죠.
증상이 없는 근종은 진행 경과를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크기가 크거나 증상이 있는 경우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데요.
소리의 그 파장을 에너지화 시켜서 열로 전환시켜서 우리 몸속에 투입해서 열의 응고로 이제 조직을 응고시키는 그런 치료 방법. 몸에 상처를 내지 않고 또 마취를 하지 않고도 소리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통증 없이 또 상처 없이 출혈도 없이 이제 치료한다는 이제 장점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네, 환자분 치료받는 모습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근종을 제거하는 시술이나 수술을 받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떤 경우에 그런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 겁니까?
월경이 과다하면은 빈혈이 자연적으로 딸려 나오는 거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니까요. 그래서 월경 과다는 치료를 반드시 해야만 되지요. 다음에 두 번째가 생리통, 월경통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고통이 심해서 이제 치료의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주로 이제 많이 있고요. 좀 드물지만은 혹이 너무 커서 주변 조직을 압박하는 경우, 그래서 빈뇨증이랄지 또 허리 통증이랄지 아랫배 불편감이랄지 이런 것들을 호소하신 분들이 찾아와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죠.
근데 혹시나 치료를 받지 않고 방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게 운이 좋게도 더 이상 자라지 않고 증상이 악화되지 않는다면 평생 안고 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에 그런 기대를 하고 폐경이 될 때까지 이렇게 인내하고 참아보려고 했는데 나중에 가서 기대했던 그런 결과가 안 나온 경우는 결국 찾아오게 되니까 그 기간 동안 너무 고통을 많이 참는 것이 억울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뭐 증상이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은 빨리 조치하는 것이 저는 삶의 퀄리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자궁근종 환자분들을 위해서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앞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은 조그만 이상이 있더라도 몸을 아끼는 차원에서 병원에 오셔서 꼭 진찰을 하시고, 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예방적인 방법으로 음식이랄지 또는 운동이랄지 스트레스랄지 이런 것들도 관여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뭐 그런 부분도 좀 관심을 가지시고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하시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성들에게 감기만큼 흔한 질환입니다. 자궁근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정종일 원장이셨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임기 여성 3명 중 1명이 앓을 정도로 가장 흔한 여성 질환 중 하나, 자궁근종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흔해서 혹은 생명에 지장을 주지 않아서 치료를 미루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방치할 경우에 자궁근종의 개수가 많아지면서 복부, 허리, 골반 통증까지 심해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초기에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서 소중한 자궁 건강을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